오늘 제가 온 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8월 13일에서 14일 이틀간 서울 양재동 AT센터에서 열린 2025 데이터센터 코리아. 화려한 레드카펫이 반갑게 저를 먼저 반겨주네요. 도착하자마자 설레는 마음으로 사전 등록했던 입장권을 발권해줬습니다. 이젠 필수가 되어버린 프레스증 인증샷도 찍어줬습니다. 드디어 내부에 들어왔는데요. 넓은 전시장에 다양한 부스와 행사들이 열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본격적으로 부스를 돌아다니며 대한민국의 데이터센터 기술 현황을 짚어보겠습니다. AI 확산으로 폭증하는 전력 수요와 이를 해결할 첨단 냉각 기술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국내외 데이터센터 장비 제조사와 클라우드 기업, 에너지 냉각 기술 전문 기업 등 100여 개 이상 업체가 참가했습니다. 특히 액체 냉각, 프리 에어 냉각, 친환경 전력 솔루션 등 최신 기술이 전시장을 가득 메웠습니다. 단순 전시회를 넘어 AI 시대 데이터센터 산업의 현재와 미래를 가늠해보는 장이자 한국 산업 경쟁력을 점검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요즘 챗 GPT 같은 생성형 AI 다들 많이 이용하고 계시죠? 저도 업무 활용에 있어 필수로 사용 중인데요. 그런데 우리가 AI를 사용할 때 전기가 정말 많이 사용된다고 합니다. 수도권 데이터센터 전력 사용량은 최근 5년간 48% 증가했는데요. AI 서버 한 대가 아파트 단지 전기만큼 사용하고 운영비 절반이 전기요금이라고 합니다. 우리도 과로 후에 방전되는 것처럼 전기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많은 전기를 사용한 후에는 열일하느라 뜨거워진 서버를 식히는 게 가장 큰 과제겠죠. 그래서 등장한 게 액체 냉각, 액침 냉각, 프리 에어 냉각 같은 신기술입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미래로 갈수록 필수 기술이 되겠죠. 특히 액체 냉각은 전력 효율을 기존보다 40% 이상 개선해 전기요금과 탄소 배출을 동시에 줄여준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이 현재 처한 문제는 정책과 전력 인프라입니다. 현재 미국과 북유럽의 경우에는 재생에너지 직구매, 기가와트급 전력 계약으로 기업 투자를 활발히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 한국은 규제와 전력망 부족이 발목을 잡고 있다는 지적이 많이 나오고 있는 현실입니다. 실제로 부스에서 제가 만난 효성 굿스프링스 관계자는 해외에서는 센서 기반 효율화 기술을 적극적으로 사용하지만 한국의 경우 국내 환경에 맞춘 현지화 제품 개발이 필요하다. 그 중에서도 국산 장비 인증제도 마련이 경쟁력 확보의 핵심이라고 전했습니다. 정부는 재생에너지 목표를 2030년 전력의 20%, 2040년 35%로 확대하고 2050년 탄소 중립 및 스마트 그리드 기반 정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AI 시대 데이터 센터는 단순한 전력 소비 시설이 아니라 디지털 인프라의 심장입니다. 친환경 고효율 기술 그리고 정책 지원. 이 두 가지가 한국 데이터 센터의 미래 경쟁력을 결정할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영상 제작의 미래를 결정합니다.